오늘의 요리는 스테이크 샌드위치 and 살사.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애쉬의 제이입니다. 오늘 해본 메뉴는 샌드위치 할 거예요. 이제 스테이크가 들어간 샌드위치인데 거기에 이제 살사 소스를 좀 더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할 메뉴 쉽습니다. 쉬운데 그 중에 제일 어려운 게 이제 고기 굽는 거, 스테이크 굽는 건데 잘 구우면 돼요. 네. 자세한 재료는 더보기란에. 네, 첫 번째로 할 거는 이제 빵을 썰 건데요.
빵은
빵은 하프 컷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바게트를 썼는데 여러분 같은 경우는 뭐 치아바타, 호밀빵 뭐 이런 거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준비해두고
네, 다음은 토마토 쓸 건데요. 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제 완숙 토마토, 방울토마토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방울토마토 썼고요. 완숙 토마토 써도 상관없습니다.
먹기 좋은 사이즈
저는 좀 더 감칠맛이 강하고 단맛이 강한 방울토마토 좋아서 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볼이나 아니면 저런 컨테이너 같은 데다가 담아주시면 돼요.
원하신 대로 사이즈.
양파 같은 경우는 찹해 주실 건데 방울토마토보다 좀 작은 사이즈로 저는 썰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굵게 썰어도 돼요. 똑같이 컨테이너에 담아주시고요. 네, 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곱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
간마늘 쓰셔도 상관없어요.
여기다 레몬
네, 그리고 이제 레몬은 즙이랑 zest를 쓸 거예요.
즙 짜기 전에
레몬즙은 이제 많이 필요 없고 한 3분의 1 정도 저는 넣었습니다. 그리고 후추, 그 다음에 소금하고 설탕 넣을 건데 이건 적당히 취향에 맞게끔 넣어주시면 돼요.
후추 그리고 소금, 후추 살짝만 넣을게요.
그 다음 식초, 저는 신맛은 식초로 잡았어요. 그 다음 매콤한 맛을 위해서 crushed red pepper 넣었고요.
살짝의 매콤한 맛을 위해서
없으시면 땡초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 올리브유 살짝 넣어주시고 고수를 넣을 건데 저는 고수 넣었고요.
넉넉하게 해서 고수,
고수를 못 먹는다 그러면 이탈리안 파슬리 넣으시면 돼요. 모든 재료를 이제 한 곳에 모아서 이제 섞어 주실 거예요.
고수 넣어주고
다음은 빵을 구워 주실 건데요.
먼저 쳐주시고
이제 식용유랑 버터를 섞어 쓰실 거예요. 왜냐면 이제 버터는 빨리 타지만 식용유는 빨리 안 타잖아요.
오예, 버터 하나.
그래서 중간에 맞춰주기 위해서 섞어주는 거예요.
먼저 빵부터 구워줄게요.
빵은 이제 앞뒤로 노릇하게 잘 구워주시면 됩니다. 태우시만 하면 돼요. 태우지만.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다 구워진 빵은 이제 트레이에 담고 식혀주시고요. 이제 팬을 닦은 뒤에 이제 열을 올린 다음에 오일에 넣을 거예요.
열이 오르면
그리고 이제 스테이크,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원하는 굽기로 구우시면 되고요. 너무 웰던만 아니면 돼요. 저는 이제 미디움 레어 정도 이렇게 굽습니다. 굽는 거는 일단 편하신 대로 구우시면 돼요. 이제 다 구워진 스테이크는 이제 썰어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이스로 썰었고요. 여러분 같은 경우는 뭐 편하신 대로 두껍게 썰으셔도 돼요. 야미. 네, 잘 굽혔죠? 맛있겠죠? 네, 이제 빵에다가 마요네즈를 바를 건데요. 마요네즈 같은 경우는 이제 빵에 수분이 먹는 걸 방지해주는 코팅제 역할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많이도 말고 적당히 그냥 빵에 발리는 정도만 바르시면 됩니다. 네, 그러고 그 위에 후추를 살짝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스테이크 썰어둔 거 올려주시고요. 이제 위에는 이제 소금, 간을 그렇게 세게 안 했으니까 저는 말돈 소금 뿌렸고요. 뭐 꽃소금이든 맛소금 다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유 살짝. 네, 그러고 이제 살사 올려주실 건데요. 살사 같은 경우는 밑에 이제 주스 같은 거는 최대한 걸러서 내려주시고요. 위에 있는 건더기 위주로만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수. 고수 싫으신 분은 그냥 샐러드 아무거나 올리시면 돼요. 야채 안 올려도 됩니다. 그냥 저 살사랑 이제 밑에 마요네즈랑 고기만 올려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이게 먹어보면은 이제 고기도 알맞게 익었고요. 그 사이에 씹히는 양파, 그 다음 새콤달콤한 살사 소스 맛, 중간에 이 은은하게 퍼지는 고수의 향, 그 다음에 빵에 그 적셔져 있는 버터 풍미, 이 합쳐지면서 진짜 맛있어요. 한번 꼭 해드시면은 진짜 맛있을 겁니다.
아, 너무 맛있네요.